자기 재판 없애는 것이 국민들 눈에 딱 보이기 때문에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재명 대통령 성남지사 때 벌어졌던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일 심이 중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법무부에서 항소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면서 검찰이 항소가 사실상 금지됐어. 이것과 관련해서 주진우 의원이 얘기한 걸 들어봐.
이 대장동 범죄는 칠천팔백억 국민의 돈을 훔쳐간 사건입니다. 이게 유죄가 나면 이재명도 무기징역이 선고될 사안입니다. 근데 보고 안 받았겠습니까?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한 게 뭐 있습니까? 민정라인, 법무부 장관 보좌관 다 자기 변호했던 변호사들 앉혀서 다 사건에 관여하면서 지금 국민들 우롱하고 있지 않습니까? 대통령씩이나 돼서 본인이 무기징역 받을 수 있는 이 사건에 대해서 과연 보고 안 받았겠습니까? 그러면 왜 이재명이 거짓말합니까? 자기 재판 없애는 것이 국민들 눈에 딱 보이기 때문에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대장동 사건을 이 상태로 수사하지 않게 되면 법 위에 사람이 지배해도 괜찮다는 독재를 인정하는 꼴이야. 그냥 넘어가면 일반 국민은 더 공정하지 못한 수사를 받게 되는데 그건 막아야 하지 않겠어.